오늘부터 건강한 아침 식사를 해보자. 아래에서 소개하는 귀리, 바나나, 코코아, 코코넛 오일로 만든 간단한 수제 팬케이크 레시피를 시도해보자. 포만감을 주고 온종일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게 해주는 건강하고 영양가가 높은 옵션이다. 글루텐, 설탕 또는 유당이 함유되지 않은 영양분이 풍부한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한다. 건강한 재료와 건강한 식습관. 이 레시피와 같이 건강하면서 자연적인 아침 식사는 매일 아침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다. 이 팬케이크는 영양분이 풍부한 천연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아침 내내 식욕을 채우는 데 좋다. 이 음식은 하루 동안 필요한 양의 에너지를 제공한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선택하는 것은 단지 긍정적인 일상 습관에 불과한 것이 아니다. 결국에는 질병 및 기타 문제 예방에 도움이 되므로 건강에 대한 투자이기도 하다. 설탕, 품질이 낮은 지방, 정제 밀가루 및 가공식품을 섭취하지 말고 매일 아침에 내가 먹을 음식을 손수 만드는 즐거움을 발견해보자. 귀리. 귀리는 풍부한 탄수화물, 단백질 및 섬유질을 제공하므로 아침으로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곡물이다. 귀리는 소화 및 장 기능을 개선하는 동시에 신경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영양가가 매우 풍부하고 활력을 선사하는 식품이다. 이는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짜증이 날 때 마음을 진정시키는 훌륭한 선택이다. 귀리는 혈당치를 조절하는 능력으로 인해 체중 감량에도 유용하다. 따라서 식간의 과자와 간식에 대한 욕구를 피할 수 있다. 바나나. 바나나는 탄수화물, 비타민 A, 비 식스, C, 엽산 또는 칼륨 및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매우 건강한 과일이다. 또한 많은 양의 섬유질이 들어가 있다. 맛이 훌륭한 이 과일에는 에너지가 풍부하고 고혈압을 줄이며 근육 및 신경계를 이완시킨다. 또한 모든 레시피에 자연적인 단맛을 더할 수 있는 재료이다. 이렇게 바나나를 사용하면 설탕을 적게 섭취할 수 있다. 카카오. 순수 다크 초콜릿 또는 카카오는 마트에서 판매되는 일반적인 초콜릿과 달리 건강상 이점이 많은 약용식품이다. 카카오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으며 뇌 기능과 정신 상태를 향상시키기 위한 자극제이기도 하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을 관리하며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성욕을 자연적으로 개선한다. 고대부터 전해져 온 이 식품은 앞서 언급한 모든 이점을 제공하면서 초콜릿에 대한 욕구를 만족시킨다. 코코넛 오일 식단에서 지방을 완전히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에 해롭고 살을 찌게 만드는 지방을 피해야 한다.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은 좋은 체중을 유지하면서 허리 주변에 쌓이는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강한 지방이다. 또한 신진대사의 속도를 높여 살을 더 쉽게 태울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코코넛 오일은 맛이 훌륭하다. 부드러운 열대 음식이며 고온에 견딜 수 있어 일반적인 레시피에 포함되는 가장 건강한 지방 중 하나이기도 하다. 영양가가 높은 팬케이크 팬케이크 재료 달걀 한 개, 물, 우유 또는 식물성 우유 일월 이일 컵 백 밀리리터, 바닐라 농축액 일 숟갈 십 밀리리터, 흑설탕 이 숟갈 이, 사 그램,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 이 숟갈 삼십 그램, 귀리 일 컵 구십 그램, 잘 익은 바나나 두 개, 코코아 파우더 이 숟갈 이십 그램. 팬케이크 만드는 법. 블렌더를 사용하는 것이 귀리 팬케이크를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 아니면 다음과 같이 손으로 만들 수도 있다. 달걀을 잘 휘저은 뒤 우유 또는 물, 바닐라 농축액, 흑설탕, 코코넛 오일을 넣는다. 잘 섞은 뒤 반복한다. 혼합물에 잘 익은 바나나를 넣고 포크로 으깬다. 반죽이 완성되면 팬에 오일을 살짝 두르고 한쪽 당 약 오 분씩 구우면 된다. 반죽이 타지 않도록 한 번씩만 뒤집는 것이 좋다. 와플 메이커 또는 샌드위치 메이커를 사용해서 만들어도 된다. 지금까지 소개한 팬케이크로 더 건강한 아침 식사를 하고 매일 색다른 재료를 추가로 얹어보자. 초콜릿 시럽, 잼, 버터, 견과류, 요거트, 계피 등 여러 가지가 있다.